이걸 쓰라고 하긴 했는데 이걸 어떻게 쓰는지 모르는데 내가. 저보고는 이 가스레인지가 약하니까 이거 쓰라고 했거든. 이거 곤, 곤로? 곤로 아닌가? 이거 써본 적이 없는데. 이거 그 라이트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아, 가스인데. 어떻게 해야 돼? 이 라이터가 딱딱, 아, 이건가? 이거 너무 작은데? 아, 라면을 먹고 싶은데 불을 붙일 줄 모르네. 일단 화력이 약하다고 해도 좀, 좀 위험해 보이니까. 아, 있으면 물어볼 텐데 지금 없어가지고. 일단 안 되는 것 같아. 씨. 어, 잠깐만. 어, 이거 된다. 오케이, 오케이, 된다, 된다. 겁나 미니미하네. 이건 뭐, 이게 일 인분이라고? 기다린 동안 시리얼이라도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배고파 죽겠다. 아, 배고파. 엄마. 와, 와, 엄청 초콜릿 냄새 난다. 지금 이제 물이 끓어가지고 면 넣고 있습니다. 한약재 냄새가 나는데? 아, 그래도 이, 이거라도 좀 설렌다는 게 신기하다. 와, 와, 엠에스지 맛. <laughs> 살짝 짜긴 한데 쫄아가, 쫄아가지고. 와, 이 맛이지. 그래, 이 엠에스지 맛이지. 같은 짠맛이라도 우리가 아는 짠맛이랑 모르는 짠맛이 있는 거 아세요? 아, 아는 짠맛이야. 동남아 라면 <laughs> 잘 모르는데 진짜 맛있다. 이거 맞추라고 하더라고요. 그러면은 지금 제 가방이 좀 찢어져가지고 바늘하고 실을 좀 사야 될 것 같아요. 이 복도가 약간 사각형으로 돼 있고 이 가운데가 뚫려있는 식인데, 어제 밤에 올 때는 진짜 사람이 아무도 없어가지고 그러다가 이 불이 다 꺼져 있어요. 그래서 진짜 엄청 무서웠거든요. 근데 오늘은 그나마 좀 낮이라 햇볕 들어와가지고 낫네요. 참고로 터키는 층이 우리가 말하는 일 층은 영 층이고요. 지하 일 층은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.
진짜 다 콘도, 아파트 이런 식이에요. 해외 나와서 이런 데 오는 건 진짜 일본 살 때 그때 말고는 없는 것 같아. 진짜 며칠 전까지 이스탄불에 탁심 근처에 있다가 한적한 곳에 오니까 약간 좋기도 하고 편하기도 하고 그러네. 진짜 아무것도 없다. 그나마 이 마트가 하나 있거든요. 와, 이 사람 없는 데서도 아, 이슬람의 그 소리가 들리네. 바늘하고 실을 사야 되는데 아, 있을지 모르겠네. 안 되겠으면 직원한테 물어봐야 돼. 사람이 있을 것 같기도 하고. 그런 건 보통 그 어디냐, 다이소 같은 데 팔긴 하는데 그런 데 있을 것 같은데.
Hoş geldiniz.
예? 어, do, do you have needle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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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그 마트 돌아다닐 때부터 직원 한 분이 갑자기 계속 저를 보더라고요. 근데 이제 저 도와주려고 하시는 거더라고요. 뭐 찾으시냐고. 그래서 이제 바늘이랑 실 보여주니까 다른 마트 알려주셔가지고 지금 거기로 가고 있습니다. 근데 진짜 가방 수선하는 게 중요하거든요. 가방이 망가져 있으면 진짜 아무것도 못하기 때문에 무조건 가서 사야 돼요. 네, 아까 말씀해주신 다른 마트로 왔는데 얘가 훨씬 크네. 이거 뭐지? 이거 배인가? 배가 이런 형태로 어디서 들은 것 같은데. 고추 봐. 우와, 엄청 크네. 파프리카인가? 기름이 왜 이렇게 많아? 우와. 어, 파스타가 여기 있는데? 그럼 이 근처에 라면이, 아, 한국 라면 없네. 또 동남아 라면만 있구나. 바늘. 어, 여기 있을 것 같은데? 없는데. 여러분, 이거는 우유가 아닙니다. 아이란이라고 해서 엄청 시큼한 요거트예요. 못 찾겠는데? 아무래도 직원 찬스를 써야 되나? Excuse me? I find this and this.
Yok.
No?
No.
Okay, thank you very much. 여기도 없네. 터키의 다이소가 어디지? 아, 큰일 났네. 지금 다른 데 마트로 왔는데 실을 찾았거든요? 실이 이거 실이잖아. 근데 바늘이랑 파는 거 같지 않은데 십자수구나, 십자수. 아니, 이러면 분명히 재봉 세트가 있을 만한데. 여기 실이 있는데. 탈실이긴 하지만. 오! 이것도 십자수긴 한데. 잠깐만, 작은 거 없나? 여기가 다이소네. 마트를 세 개 돌아다닌 끝에 찾긴 찾았습니다. 정확히는 타올에 술을 놓는 그런 세트인 것 같은데, 뭐 어차피 타올은 타올로 쓸 수가 있기 때문에 타올 별도로 바늘 실 별도로 이렇게 쓰겠습니다. 약간 이런 식으로 좀 도로가 형성돼 있어요. 널찍널찍하네. 사실 탁심은 터키가 넓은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그게 체감되는 형태는 아니었는데 비교적 신축이라는 게 느껴집니다. 제가 이제 어제 터키에서 이스탄불로 넘어올 때 가방을 들었는데 이제 이 부분이 확 뜯어져 버렸거든요. 이걸 좀 수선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나중에 끊어지기라도 하면 진짜 대참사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지금 수선할 수 있을 때, 제가 그래도 군대 있을 때 수선을 좀 했었기 때문에.
다 꿰맸습니다. 좀 개판이긴 한데 그래도 일단 튼튼면 위주로. 진짜 개판이다. <laughs> 그래도 뭐 드는 데는 전혀 문제 없을 것 같고, 이 부분은 뜯어진 건 아닌데 이제 나중에 또 뜯을 수도 있겠다 싶어가지고 보완 작업을 했어요. 진짜 엉망이네요. 뭐 장기여행자의 가방이란 게 다 이런 거겠죠. 네, 그렇게 해서 오늘은 하루 종일 밥도 먹고 빨래도 하고 가방도 꿰매고 편집도 하고 뭐 그런 식으로 시간을 보냈습니다. 매일 이제 여행하는 게 좋긴 하겠지만 체력적으로 좀 부담이 되는 것도 사실이라서 한 일주일에 한 번 이렇게 한번 쉬는 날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